I've got the best thing in the world, 'cause I got you in my heart. In this cruel little world, let's hold hands together. We can share forever. Maybe someday the sky will be
포크아트는 16세기에서 17세기 유럽의 농민계층 사이에서 시작된 민속예술로 오래된 가구나 낡은 집기둥에 고풍스러운 그림을 그려 넣으면서 널리 알려졌다. 포크아트는 낡거나 너무 오랫동안 사용해 실증난 소품을 새로운 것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일상생활의 작은 물건에서부터 가구, 인테리어, 패션 페인팅 등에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다. 인간의 생활 환경을 더욱 풍요롭게 해주는 포크아트. 그 활용 분야와 가치가 넓어 지구촌 전역에서 시공간을 초월하며 사랑받고 있는데,
포크아트는 우선은 민속 그림을 그리는 걸로 정의를 내릴 수가 있고요. 아니면 다른 나라의 그 그림의 전통성을 살려서 그림을 그린다거나 그렇게 그림을 그리는 거를 포크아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포크아트의 세계에서는 도안을 공유하며 기법을 전수하는 특징이 있으므로 어느 정도의 기초적인 기법을 익히면 그림에 자신이 없는 사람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응용할 수 있는 곳이 무궁무진할 뿐 아니라 붓의 기법에 따라 여러 가지 효과를 창출해낼 수 있는 포크아트는 아티스트로서 독창적인 자신만의 세계를 펼쳐나갈 수 있다. 자, 그럼 밋밋했던 소품들이 완전히 새로운 소품으로 변신하는 모습을 감상해 볼까요? 그저 재활용품으로 쓰일 것만 같던 소소한 소품들이 화려한 문양과 색상으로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개성 만점의 물건들로 재탄생.
디자인을 필요로 하는 모든 것에 생명력을 불어넣는다.
우선은 즐길 줄 알아야 하고요. 오랜 시간 작품을 그림을 그려야 하기 때문에 조금은 끈기와 인내력도 필요하고 미술 작품이다 보니 색감과 창의력도 있으면 포크 아티스트로서 작품 활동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포크 아티스트가 되려면 전문기관에서 초급, 중급, 고급, 강사 과정을 거쳐 협회 시험을 치른 후 자격증을 받을 수 있고 자격증을 취득한 후에 문화센터 강사로 활동하거나 개인 공방 운영 혹은 초중고교의 특별활동 교사로도 일할 수 있다.
경쟁력이 있고 내가 노력하면 충분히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는 거, 그런 게 굉장히 매력이 있었고요.
결혼한 지 얼마 안 되는데 여기서 그림 그리고 만든 거 갖다가 혼수에 <laughs> 갔어요.
각국의 다양한 민속예술을 연구하고 공부하면서 그들의 역사가 고스란히 반영된 작품 세계를 배울 수 있는 포크 아티스트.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공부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나만의 작품 세계를 계속 펼쳐나갈 수 있다는 것도 가장 큰 매력이고, 그리고 현재는 너무 디지털 시대에 너무 있다 보니까 다 컴퓨터로 그림도 그리고 그러지만 이거는 내가 손으로 그리면서의 손맛을 느끼는 거라든지 그러한 것들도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